간밤에 푹 주무셨나요? 우리 지역에서는 밤사이 기온이 25도를 웃돌며 열대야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점차 기온이 더 오르면서 오늘도 폭염이 기승을 부리겠는데요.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한낮 기온이 33도까지 오르며 무덥겠습니다. 오후에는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40mm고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면서 요란하겠습니다. 오늘 아침도 충남 서해안에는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산발적으로 이슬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구름이 많겠지만 대기 불안정으로 내륙 지역에는 오후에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고요. 충남 서해안은 오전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역별 날씨입니다. 한낮 기온은 천안과 대전 30도, 세종 33도까지 치솟겠습니다. 당진 30도, 예산 29도, 보령 29도로 전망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낮게 일겠고요. 짙은 해무가 끼는 곳이 있어서 항해나 조업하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내일부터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